선생님께서 저한테 담비야 너 남자랑 <laughs> 자고 오라 보라고 <laughs>
어, 어. 어, 어, 폭발적으로 뭔가 탁 보여주고 나와야 되네요.
탬버린을 가지고 뭐 몸을 쓸고 막 이렇게 막 계속 생각이 나고 되게 충격이었어요.
여러분들 삼토리텔링을 전하는 토크쇼 감정 쓰레기통 엠씨 이병찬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또 특별한 게스트 모셔봤거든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배우하고 있는 강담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배우 강담비의 삶을 한번 조목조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가수가 꿈이었다 그래요?
아 맞아요.
네.
저는 실용음악과를 고등학교 때 전공을 했어요. 근데 이 선생님께서 저한테 표정도 풍부하고 리액션도 크고 그리고 감정 표현도 좋고 너 한번 뮤지컬 배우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
아, 네. 아, 네. 뭐 평소 웃을 때도 아! 선생님! 막 이렇게 웃으신 거예요? 아! 선생님! 막 그래서 아, 담비야 너는 리액션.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가수의 꿈을 꾸다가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연기를 배우면서 어, 연기가 재밌는 거예요.
네. 아, 연기학원에 이제 갔는데
네. 아, 나는 배우를 너무 하고 싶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배우의 꿈을 키웠습니다.
어떤 포인트에서 연기가 재밌다를 느끼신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강담비로가 아니라 그 배역으로서 서 있을 때가 정말 짧지만 있어요.
그 감정이입이 팍 됐을 때 오, 막
예. 어, 뭐, 어, 희열을 막 느끼더라고요, 제가. 내가 순간 내가 아닌 다른 무언가로 살 수 있다는 게 되게 재밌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진짜 나는 배우가 되어야겠다!
그쵸?
확실하게 이제 길을 정한 거고. 그래서 이제 연기 입시 학원에서 연기를 배우는데 강력한 그 독백 연기를 위주로 배웠다 그래요?
네. 아, 혼자 오디션을 봐야 되니까 독백을 처음부터 이제 가르쳐 주시죠.
음.
또 오디션이라는 건 사실 그 삼 분 안에 연기 보여주고 특기 보여주고 질의응답 거의 다 끝나거든요. 아,
진짜 폭발적으로 뭔가 탁 보여주고 나와야 되네요.
선생님들도 좀 전략적으로 되게 강인한 연기들을 많이 주시긴 하더라고요.
아, 강인한 연기라고 하면은 약간 감이 안 오는데, 자, 약간 잠시만 느낌 왔어요 지금.
어우, 그래요? 어우, 그래요? 어!
강력한 듯이 연기가 뭔지 모르시잖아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간단하게만.
아, 잠깐만요.
음.
해볼게요.
네.
그때였어요. 사람들이 막 내 목을 조르고 있고! 막 이런 연기?
오. 아니, 표정부터 싹 바뀌면서 분위기가 싹 바뀌네요.
근데 이제 그런 연기를 막 가지고 가게 하죠.
아. 아, 그러니까 그 격한 감정을 표현하는.
네, 약간 좀 빡! 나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어, 아쉽게도 입학을 이제 실패를 해서 재수를 하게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재수할 때 마음이 이제 당연히 힘든 건데, 아, 내가 왜 떨어졌지? 막 이런 마음이 굉장히 커서 좀 마음이 힘들었다 그래요.
아, 그쵸, 그쵸. 어, 선생님들이 저를 보시고 담비야 넌 갈 수 있다. 전 당연히 제가 갈 줄 알았죠. <laughs> 근데 사실 오디션장에서는 선생님이 내가 뭘가 부족했고 이걸 봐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저는 낯선 곳에 혼자 가서 모르는 이제 전문가들 앞에서 이제 연기를 하잖아요.
네.
더 떨어지는 거예요.
어, 입시에서.
내 입시에서 선생님들은 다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왜 난 다 떨어지지?
어. 어. 야.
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는 거죠. 이게 차라리 뭐 선생님이 옆에 계셨어서 저한테 어, 담비야 너가 그때 오디션 볼 때 뭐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 뭐 이렇게 말을 해주셨으면 그거에 대해서 고치고 갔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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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감도 안 와. 뭘 잘못했는지 난 모르겠어.
네, 어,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좀 반대를 하셨었는데 제가 한 거니까 그때 멘탈이 정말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다시 이제 연기 공부하면서 다시 입시학원을 갔다고 해요.
네. 네.
근데 그때 선생님으로부터 남자랑 자고 와보라는 얘기를 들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뮤지컬 특징을 크게 보면요.
네.
귀족 아니면 천민이에요. 근데 그 천민의 노래 중에는 보통 창녀가 좀 많아요.
아, 예,
근데 저는 창녀 쪽이었던 거죠.
예. 네. 아, 역할이, 역할이, 여러분, 역할입니다, 여러분들.
말이 좀 이런가? 네, 역할이. 여러분, 여러분 역할이요.
네.
근데 저한테 약간 섹시한 걸 주셨는데 탬버린을 가지고 뭐 몸을 쓸고 막 이렇게 막 뭐 탬버린 같이 치면서
아, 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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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요? 막, 이렇게 섹시하게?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아, 이렇게?
뭐 하여튼 그거를 같은 동작이라도 여기에 느낌을 실으면 좀 다르더라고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추는 걸 봤을 때는 너무 멋있는데 제가 출 때는 예, 그러니까 그 느낌이 없으니까 선생님께서 저한테 <laughs> 한숨을 푹 쉬시더니 담비야 너 남자랑 <laughs> 자고 오라 보라고.
네. 네. 그 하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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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한번, 어, 섹시함을 좀 장착하고 와봐라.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선생님도 너무 답답하셔서 농담 반으로 하신 거긴 한데 그때 스무 살의 저에게는 그 말이 계속 생각이 나고 되게 충격이었어요.
이런 느낌으로. 예, 예. 좀 충, 아. 선생님의 열정에서 나온 말씀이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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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그런 연기를 이제 배우다 보니까 평소에 내가 막 슬프거나 막, 막 화날 때도 어?
아,
내가 이렇게 슬퍼하네? 내가 이렇게 화를 내네? 막 이런 평상시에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신다고요.
아, 아, 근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화를 표출을 하잖아요.
네.
그때, 아, 내가 화날 때 이런 호흡을 쓰네? 내가 화날 때 갑자기 소리가 이렇게 변하네? 를 너무 잘하고 싶다라는 열정이 너무 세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그런 생각이 나세요? 아, 아, 네. 이야, 대단합니다. 아니, 그래서 대학을 졸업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한 줄 알았는데 연기를 잠깐 포기했다고 그래요?
네. 내가 프로필을 지원을 해도 연락 한 군데 안 오고 뭔가 오디션 기회도 없고 어, 그게 반복이 되니까 그때 당시에 되게 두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워낙 너무 불확실한 길이기도 하고.
그쵸, 그쵸. 사실 저희는 뽑혀야 되는 직자, 직업이잖아요.
그렇죠. 네.
뭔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불려지지가 않는 삶이 되게 힘들었어요, 저는.
하, 많이 지원도 해보고 하는데 전혀 한 군데도 되지 않으니까.
그쵸, 연락도 아예 안 오니까.
예, 거기서 좀 또 좌절감을 좀 느끼고 다른 길을 한번 찾아본 거죠. 배우 외에.
그쵸, 그쵸.
그러다가 다시 이제 배우로서 다시 돌아온 어떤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무를 다 사왔어.
음, 음.
근데 다 썰어놨어. 실패하더라도 뭐 국이라도 끓여보던지 이거를 무쳐라도 봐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뭐 정말 미친 듯이 오디션을 보고 미친 듯이 촬영장에 가봤고 정말 밑바닥부터 뭐 걸레질 하면서 막 무대를 서려고 했었고 이랬으면은 오히려 포기가 더 빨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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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냥 회피한 거죠. 포기한 거라기보다는.
아, 그거를 딱 깨닫고, 아,
예, 깨닫고 다시 이제 연기를 하겠다고 연기 스터디를 알아보고 막 이렇게 했었죠.
아. 돌아왔지만 또 험난한 길은 여전히 예상돼 있습니다.
아, 그쵸.
오디션 지원만 이백 번이 넘게 지원했는데 거기서 오디션 본 건 한 마흔 번? 뭐 쉰 번?
그쵸. 사실 서류 보내는 건 정말 쉽잖아요.
네.
그냥 이메일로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리고 또 프로필 투어라고 해가지고 이제 방송을 이제 기획하시는 분들 거기 밑에다 프로필 다 돌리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돌려도 연락 오는 데는 없고.
아니, 저 오디션에서 합격하는 게 어렵지 시험장 가서 보는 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근데 그 오디션 보는 것 자체도 되게 어렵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아, 제가 뮤지컬 빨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서류도 안 붙어요.
네. 하...
아, 이거 오디션이라도 너무 보고 싶다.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빨리 관계자들에게 정말 간절하다는 눈빛의 연기 한번 어떻습니까?
아,
딱 빨리 관계자가 이렇게 앉아있다. 자.
너무 하고 싶어요. 아시죠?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시도와 또 좌절을 겪으면서 이제 배우로서의 삶을 위해서 노력한 결과 프리즌이라는 연극과 또 한뼘 사이라는 그 연극의 오디션에 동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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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야, 노력 끝에 저 좋은 결과가 왔어요.
그때 저는 고민을 하다 한 뼘 사이를 선택하고 한 뼘 사이라는 공연을 했죠. 무대를 서보니까 연기를 제가 하면서도 많이 배우더라고요.
어,
대학로에서 좀 많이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디션을 지원했는데 두 개 다 붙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그때 동시에 붙어서 어깨뽕이 이만큼 올라갔다 그래요.
제가 단순해요.
네, 네.
막 어떤 때는 내가 막 너무 잘하는 것 같고 근데 어떤 때는 막 진짜 난 똥배우야 이러면서 막 진짜 땅굴 파고 들어가거든요.
음, 아, 어. 저도 live commerce 할 때 한번 진짜 못하면 아씨 나는 안 되나 보다, 순발력 진짜 꽝이다 하면서도 또 잘 되는 날도 있고 하면은 괜찮나 보다 이런 생각은 뭐 드는 게 다 똑같죠 뭐.
아, 그죠, 그죠. 아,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게스트 강단비님 모시고 배우 지망생 시절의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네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이제 배우 강단비의 삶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